개인 행동수칙, 특히 손 씻기, 그리고 옷소매로 가리고 기침하기 등의 예방수칙을 준수하고 중국 방문 후 감염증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의료기관에 직접 방문하시기 전에 질병관리본부의 콜센터 1339나 보건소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16번째 16번 확진자가 광주의 21세기 병원 3층에서 딸의 간병을 위해서 머물렀었기 때문에 어젯밤 중앙방역대책본부와 중앙사고수습본부 그리고 감염학회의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즉각 대응팀이 현장으로 내려가 광주시와 더불어 병원에 계신 환자들과 직원들에 대한 긴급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접촉이 많았던 3층에 있던 환자들은 다른 층으로 옮겨져 현재 병원에서 전원 격리 조치되었고, 위험도가 비교적 낮은 다른 층에 입원했던 환자들은 퇴원 후 증상에 따라 자가격리나 광주 소방학교 생활실 내 1인실 등으로 옮겨서 격리될 것입니다. 병원의 직원들도 위험도가 높은 사람들은 모두 자가격리된 상태이며 그 이외의 직원들은 관찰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국내 유입을 최대한 차단하면서 지역 사회로의 전파를 막아내는 데 대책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을 비롯한 세계적인 감염병 확산에 따라 점차 위험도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며 아직까지 백신이나 치료법의 개발도 시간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부도 다각적인 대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견되는 환자들의 특성을 보면 중국에서 입국한 의심 환자 이외의 환자들에게도 적극적인 진단검사를 실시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좀 이 부분에 있어서의 우수한 기술력에 힘입어 보다 신속하게 6시간 만에 검사가 가능한 키트가 개발되었고, 이에 대한 사용을 할 수 있는 절차가 관계부처 간의 신속한 협의를 통해서 2월 7일부터는 보다 신속하고 더 많은 검사 물량을 소화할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중수본은 원활한 마스크 수급을 위한 관계부처 합동 대책을 서너 차례 지금 논의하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매점 매석 행위 금지에 관한 고시가 2월 5일 금일 0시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통상적인 절차보다 훨씬 빠른 절차로 이 고시를 시행함에 따라 앞으로 매점 매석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과 더불어 효과적인 처벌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중수본은 자가격리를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벌칙을 강화하는 방안도 논의하였습니다. 현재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 있으나 이를 좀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법령 개정을 추진하여 실효성을 확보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가 관련된 정보를 컨트롤해서 최소한의 조치를 취한 즉시 정보를 공개하는 시스템은 유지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지자체에서 확진자 정보를 낸 게 아니고 불법적으로 확진자 정보가 유통된 부분은 사법당국에 의한 조치가 필요한 사안이라서 저희들 경찰청에 수사 의뢰를 했고 이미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서 엄정 조처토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WHO의 규정, WHO가 국제법규로서 가지고 있는 International Health Regulation, 국제보건규약에 따라서 감염병에 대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WHO에 통보를 하도록 되어 있고 관련된 정보를 필요한 국가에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저희가 오늘 아침 9시부터 개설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별도의 홈페이지를 활용을 해서 관련된 정보를 좀 편리하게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 최대한 의료기관에 대한 방문을 자제해 주시는 국민들의 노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고 국민 여러분들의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